안녕하세요. 동덕여대 밖에서 벌어지는 이슈를 소개하는 솜아웃입니다. 벌써 2021년 한 해를 마무리 짓는 12월도 끝나갑니다. 학우분들은 어떤 한 해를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다사다난했던 2021년 마무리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들로 가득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두 연말을 마무리할 준비를 할 때 반대로 새로운 해의 출발을 알리는 준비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팬톤 컬러입니다. 항상 이맘때쯤이면 공개되는 컬러가 새로운 해의 출발을 알리는 것 같아서 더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솜아웃의 주제는 2022년 팬톤 컬러입니다. 매년 12월이면 새로운 한 해의 유행을 주도할 색상을 선정하는 미국의 색채 연구소를 아시나요? 바로 팬톤인데요. 팬톤은 로렌스 허버스가 1963년 창립한 색채 연구소로 수많은 색상의 번호를 붙여 표준화된 색채 매칭 시스템을 처음 구현한 회사예요. 팬톤은 2000년부터 매년 12월 다음 해의 색상을 선정해 발표하는데요. 이들이 선정한 색상은 인테리어, 패션, 제품, 디자인 등 디자인 업계 전반의 다양한 분야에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팬톤이 선정한 2022년 올해의 색상은 지난 12월 8일에 공개되었는데요. 2022년의 new color는 바로 제비꽃색과 비슷한 베리페리입니다. 베리페리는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어 만들어진 색입니다. 파란색은 흔히 일관성과 평온을, 빨간색은 에너지와 활기를 상징하는데요. 이러한 색이 섞여 만들어진 색인 베리페리에 대하여 팬톤은 다음과 같이 밝혔다고 해요. 사실 팬톤이 2022년 컬러를 베리페리로 선정한 데에는 코로나의 영향이 컸다고 합니다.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 전 세계가 일상에 큰 타격을 받았죠. 이러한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을 호기심, 용기 있는 창의성이라고 생각하여 올해의 컬러를 통해 활기를 되찾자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팬톤은 단순히 컬러를 선정하는 기관이 아니라 색의 의미를 담아 사람들에게 힘을 주기도 하죠.
자, 그럼 팬톤이 올해의 컬러를 정함으로써 우리의 삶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트렌디한 색상을 발표하는 만큼 패션 산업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옷, 화장품, 인쇄, 인테리어와 같이 시각적인 요소가 중요한 부분에서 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 팬톤 매칭 시스템인 PMS를 사용하여 인쇄나 디자인 분야에서 색상 매칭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어떤 매체에서 사용하더라도 똑같은 색상을 구현하도록 합니다. 게다가 기업의 고유 색상을 제작해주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티파니앤코의 하늘색, 미니언즈의 노란색 역시 팬톤과의 협업으로 만들어낸 색상이라고 합니다. PMS가 등장하기 전에는 같은 색이라고 해도 정확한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인쇄소나 출판소마다 서로 다른 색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작업 과정에 혼선이 생기고 다시 작업을 하게 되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허버트는 화학을 활용해 색상의 규격을 통일하고 PMS를 개발한 것이죠. PMS는 섬유, 플라스틱, 페인트 등 산업 디자인 분야에 혁신을 불러일으켰고 디자이너, 인쇄업자, 예술가들은 색상 코드 번호 하나로 소통하게 되었습니다. 새해를 앞두고 있는 요즘, 새로운 마음으로 다이어리, 플래너, 좋아하는 물건을 고르실 때 올해의 팬톤 컬러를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베리페리에 담겨있는 의미처럼 2022년엔 우리 앞에 놓인 광범위한 가능성을 펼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로운 학교 밖 소식 유익하셨나요? 학교의 안과 밖을 넘나드는 솜아웃. 한 학기 동안 여러분께 새로운 소식거리를 들고 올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